첫 번째 난 주금도화 만물입니다. 현재 세촉에 신아가 하나, 길이는 십삼에 십오, 잎폭은 일 점 영에 일 점 이, 가격은 오십팔만 원입니다. 주금도화 만물은 꾸준한 아주 인기 품종이고 또 주금도화로서는 만물이 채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주금도화입니다. 꾸준한 인기 품종이고 또 뿌리 상태가 좋아서 신아가 자라면서 화분화도 가능한 난이므로 하나 배양해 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제 뿌리도 이렇게 생장점이 다 생장점이 새로운 새 뿌리가 내리고 생장점이 아주 좋습니다. 뒤에까지 뿌리가 아주 건강합니다. 잎도 전체적으로 하나 탄 것 없이 깔끔하고 좋아서 화분화도 가능할 수 있는 난이고 뿌리 상태가 좋아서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인기가 많은 난, 또 이 기회에 또 꽃을 확인한 정품 주금도화 만물을 하나 추천드립니다. 입엽성의 아주 황색의 진한 황색의 고구려입니다. 중투호 고구려입니다. 현재 고구려 세촉에 신아가 두 개, 길이는 십사, 잎폭은 영 점 육에 영 점 칠. 이 고구려는 아주 멋진 아름다운 멋진 중투이며 또한 이쁜 후육의 강엽의 극황색과 짙은 짙은 칠옥색의 대비, 색대비가 뛰어난 중투로서 촉수가 아주 적어서 또 배양에, 배양하시면 기쁨을 줄 수 있는 난입니다. 지금 현재 신아가 아주 예쁘게 두 개가 지금 건강하게 자라고 있습니다. 입니다. 뿌리 상태도 전체적으로 아주 최상의 뿌리입니다. 잎이 이렇게 황색으로 아주 깔끔합니다. 신아도 아주 이렇게 멋지게 칠옥을 갖고 후육으로 아주 까당까당합니다. 지금 뿌리 상태입니다. 뿌리 상태도 아주 이렇게 최상의 뿌리입니다. 생장점 새로운 뿌리가 또 내리고 아주 건강하고 좋아서 하나 좋은 종자목 하나 배양해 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무명 입엽성 중투입니다. 현재 이게 이 한 분하고 또 여기 한 분, 이렇게 한 분을 두 분으로 분촉하였습니다. 산채 출발 무명 입엽성의 한엽성의 난초입니다. 아주 끝 마무리가 좋고 녹갓을 아주 멋지게 만들어내는 난입니다. 이 난에서 분촉하였 난입니다. 무명 중투로서 아주 깔끔하고 멋집니다. 입엽성입니다. 현재 두 촉에 한 잎에 신화가 한 개, 길이는 십칠, 잎폭은 영 점 칠에 일, 영 점 칠, 가격은 백오십만 원입니다. 이 난의 특징은 키도 최상의 적당한 키에 아주 윤기가 또 많이 보시면 윤기가 이렇게 나면서 난이 오가져 있습니다. 칠옥의 녹반이 아주 깔끔하고 입엽성에 이렇게 굉장히 색감이 특색이 있습니다. 난을 보시면 또 이렇게 치마잎을 보시면 치마잎도 이렇게 마루죽하고 둥굽니다. 둥근 거대 칠옥에 또 녹갓을 잘 두르고 전체 촉수인데 탈색이 되지 않, 않았습니다. 그리고 무명이고 총 촉수는 지금 다섯 촉에 한 잎입니다. 전체 촉수입니다. 산지는 전남 함평입니다. 아주 멋진 앞으로 좋은 명품, 최고의 명품을 만들어 볼 수 있는 아주 귀한 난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주 이렇게 특징이 있습니다. 가격은 백오십만 원입니다. 한번 앞으로 등록도 해볼 수 있는 난입니다. 약간 또 뿌리는 긴 뿌리가 있고 이렇게 짧은 뿌리가 있습니다. 좀 농사가 안 되어서 이제 세력을 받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이제 배양해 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뿌리는 이제 많이 좋아지고 있습니다. 새 뿌리가 내리고 또 신화가 나오면서 건강해졌습니다. 아직 미개하고 꽃도 아주 멋진 중투화가 피지 않을까라고 기대가 해볼 수 있는 아주 멋진 난입니다. 이 난도 지금 같은 난입니다. 이 전체 촉수입니다. 여기에서 한 난입니다. 보시면 저 난이나 이 난이나 이렇게 색감 변화가 색이 탈색이 되지 않고 오가졌고 키도 적당한 사이즈의 이렇게 멋진 난, 한번 등록도 해볼 수 있는 아주 귀한 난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보기 드문 후육입니다. 또 잎도 까닥까닥합니다. 이 난도 현재 이거는 세촉입니다. 세촉에 신화가 하나, 길이는 십삼에 십사, 잎폭은 영 점 육, 가격은 백십만 원입니다.
보시면 입엽성의 중투에 아주 색감이 하나 흐트러짐 없이 명품의 명품을 만들어 볼 수 있는 난입니다. 산지는 전남 함평입니다. 총 촉수는 이 난의 앞에 일, 보여주신 그 촉하고 이 촉이 전체 촉입니다. 아주 색감이 정교하면서 우리나라 난이 정말 이렇게 정교하고 멋지다는 것을 새삼스럽게 느낄 정도로 아주 특색이 있는 난입니다. 이 폭은 더 넓어질 것 같습니다. 뿌리 상태가 좋아지면. 현재 뿌리 모습입니다. 뿌리입니다. 신아 하나 있고 뿌리가 현재 이렇습니다. 그리고 새 뿌리가 지금 내려주고 있습니다. 뒤에 모습입니다. 뿌리가 좀 아쉽기는 하지만 이제 겨우 세력을 받아가고 있습니다. 등록도 해볼 수 있고 아주 명품을 만들어 볼 수 있는 아주 귀한 난 또 추천드립니다. 오늘도 만호방을 구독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또 이 벽의 이 정교함에 아주 깔끔합니다. 등록도 해볼 수 있고 아주 명품을 만들어 볼 수 있는 아주 귀한 난 또 추천드립니다. 오늘도 만호방을 구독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